그 땅에 기근이 들었으므로 아브라함이 애굽에 거류하려고 그리로 내려갔으니 이는 그 땅에 기근이 심하였음이라. 그가 애굽에 가까이 이르렀을 때에 그의 아내 사래에게 말하되 내가 알기에 그대는 아리따운 여인이라. 애굽 사람이 그대를 볼 때에 이르기를 이는 그의 아내라 하여 나는 죽이고 그대는 살리리니 원하건대 그대는 나의 누이라 하라. 그러면 내가 그대로 말미암아 안전하고 내 목숨이 그대로 말미암아 보존되리라 하니라. 아브라함이 애굽에 이르렀을 때에 애굽 사람들이 그 여인이 심히 아리따움을 보았고 바로의 고관들도 그를 보고 바로 앞에서 칭찬함으로 그 여인을 바로의 궁으로 이끌어 들인지라. 이에 바로가 그로 말미암아 아브람을 후대함으로 아브라함이 양과 소와 노비와 암수 나귀와 낙타를 얻었더라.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의 아내 사래의 일로 바로와 그 집에 큰 재앙을 내리신지라. 바로가 아브람을 불러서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나에게 이렇게 행하였느냐? 네가 어찌하여 그를 네 아내라고 내게 말하지 아니하였느냐? 네가 어찌 그를 누이라 하여 내가 그를 데려다가 아내를 삼게 하였느냐? 네 아내가 여기 있으니 이제 데려가라 하고 바로가 사람들에게 그의 일을 명하매 그들이 그와 함께 그의 아내와 그의 모든 소유를 보내었더라. 아멘.
여러분은 가장 큰 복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지금까지 우리가 받은 복 중에 아, 이 복이 제일 크다라고 말할 수 있는 복은 무엇입니까? 당연히 구원받은 것이 가장 큰 복이라고 대답할 것입니다. 그리고 그 대답대로 구원이 우리가 받은 복 중에서 제일 큰 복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구원의 복과 함께 이 세상을 살아가고 있기에 현세의 복도 갈망합니다. 모든 일이 계획한 대로 잘 풀리기를 바라고요. 세상을 살아가는 데 필요한 많은 것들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셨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언제부턴가 기독교는 물질이나 건강, 자녀의 복 같은 현세적인 복을 받는 종교로 전락했습니다. 그래서 복 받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고 고난과 질병 같은 것은 형벌의 대가라고 생각하기 시작했습니다. 과연 그럴까요? 현세에 받는 복만 복이고 고난과 질병은 복이 아닌 형벌일까요?
아브람은 고난과 질병이 형벌이 아닌 또 다른 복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아브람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 갈대아 우르를 떠났습니다. 익숙한 것을 두고 새롭고 낯선 곳으로 떠났습니다. 이것은 아브람이나 그와 함께하는 아내 사래, 그리고 조카 롯에게 큰 결심이었을 것입니다. 이런 결심 끝에 당연히 하나님의 평탄한 인도와 복이 따라야 했습니다. 하지만 아브람이 갈대아 우르를 떠난 직후 무슨 일이 벌어집니까? 첫째는 기근을 만납니다. 갈대아 우르에 살았다면 겪지 않아도 될 일을 겪게 된 것입니다. 둘째는 아내를 누이라고 속여야만 했습니다. 기근을 만나지 않았다면, 그래서 애굽에 내려가지 않았다면 굳이 이런 거짓말을 하지 않아도 됐을 것입니다. 아브람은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축복이 아닌 형벌과도 같은 고통을 겪었습니다. 그것도 무슨 죄를 지었거나 잘못을 하지 않았는데도 말입니다. 우리는 여기서 믿음의 결심을 하고 첫 걸음을 뗄 때 고난과 고통이 따를 수도 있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모든 것이 순탄하고 평안한 길이 아니라 벽에 갇힌 것 같은 고통스러운 순간이 찾아오기도 한다는 것입니다. 고난에 직면한 아브라함은 우리가 알고 있는 믿음의 조상과는 거리가 멀어 보입니다. 그는 어떤 면에서는 비겁했습니다. 자기가 살고자 아내를 누이라고 속이는 파렴치한 짓도 서슴지 않고 행하는 비열한 사람이었습니다. 아브라함은 처음부터 믿음이 좋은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믿음이 없는 사람처럼 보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지만 계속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는 연약한 사람처럼 보입니다. 우리가 믿음 생활 한번 잘해보려고 걸음을 뗐는데, 결심을 했는데 어려움이 찾아올 때, 여러분 이 사실을 우리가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것은 형벌이 아니라 내 믿음을 단련하기 위한 믿음의 시련이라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 시간은 하나님을 만나는 기회라는 것을 우리가 잊지 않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이 직면한 어려움을 방치하지 않았습니다. 아브라함이 인간적인 생각으로 아내를 누이라 속여서 사래가 바로의 아내가 될 뻔했지만 하나님이 개입하셔서 사래도 아브라함도 지켜주셨습니다.
아브라함이 연약한 가운데 무너지지 않도록 붙잡아 주셨습니다. 언제나 우리가 당하는 고난은 하나님의 개입을 불러옵니다. 하나님은 고난 중에 함께 계십니다. 고난 가운데 개입하셔서 우리가 낙심하여 넘어지지 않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여러분, 심한 기근 가운데, 어려운 상황 가운데 아브라함과 함께 하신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이십니다. 오늘도 우리가 겪는 고난과 고통 가운데 하나님이 함께하고 계십니다. 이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의 모든 고난 가운데 함께 하시는 하나님, 그 은혜에 감사합니다. 항상 이 사실을 기억하고 고난을 돌파할 수 있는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